이이공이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고요. 수고 많으십니다. 종목은 우수 에이엠에스이고요. 매수가가 삼천육백사십 원에 비중 오 퍼센트. 계속 빠지는데 손절해야 하나요? 진단 부탁드립니다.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우수AMS 자동차 부품주이죠. 최근에도 많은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오늘 종가가 삼천오백 원으로 마감을 해서 이제 살짝 손실 중이시고, 우수AMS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어, 일월 초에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오월 중순쯤에 한 사천삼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전문가님 지금 손절을 고민하고 계신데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일단 뭐 매수가 자체가 삼천육백사십 원 정도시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어 이제 하락한 것이 아닌데 굉장히 이제 불안하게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자, 그만큼 이제 주가가 급등했을 때, 아, 이 종목이 또 같이 급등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래서 이제 매수를 하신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추측을 좀 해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매하거나 투자하실 때에는 반드시 어떤 어, 특정한 사유가 있으셔야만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심리적으로 겨우 삼 퍼센트, 오 퍼센트도 채 빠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심리가 불안하다고 한다면 이것은 정상적인 방법에서 이제 투자를 하신 게 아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어쨌든 우수에이엠에스를 좀 보게 되면 자동차 부품 쪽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자동차 부품이 최근에 굉장히 크게 좀 급등을 했었고, 아, 관련해서 이제 대장주들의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게 움직였었기 때문에 사실 중소형주라고 볼 수 있는 우, 우수AMS 역시 주가가 상당 부분 굉장히 좋았어요. 오월 십이일 날짜로 좀 보게 되면 주가가 사천삼백 원 고점까지 찍은 이후로 지금 눌림목 구간을 계속 주고 있긴 합니다만 오늘 좀 밑꼬리를 달고 좀 올라오는 모습들이 좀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고, 자동차 부품 쪽은 상당히 앞으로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기존에는 지금 전기차, 이차 전지에 국한되는 종목들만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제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토대로 어떻게 됐죠? 전체적인 자동차 부품주도 우리도, 어, 우리도 전기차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실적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대한 컨센서스 자체가 어, 증권가에서도 많이 올라간 상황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수AMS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는 그렇게 크게 불안해할 위치는 아닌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바닥을 다진 이후 분명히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 자, 반등이 어떤 식으로 나올 거냐면 물론 다시 내일도 좀 빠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횡보하는 구간을 좀 만들어 나가는 차트가 완성이 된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위로 이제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으로 주가가 상승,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다시 한번 기대를 좀 해보시면서 기다려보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매도가를 좀 책정하게 된다면 자, 일단은 보수적으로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 요 정도 부근에서 분할 매도를 좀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요 구간에서 삼천팔백 원이 좀 올라가게 되면 그 이상으로 좀 슈팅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분할 매도를 실시하셔서 어, 차익 실현을 잘 해가시면 좋지 않을까, 아, 이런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동차 부품주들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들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유 의견 제시해드렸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 구간에서 분할 매도 전략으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